이십억이 넘는데?
갖고 싶대.
와, 이십억 벌써요?
은근슬쩍 금액까지.
밥 좀, 밥 좀 사줘요.
밥 좀 사줘요?
맨날 왜 길동 우동,
내가 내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건 줄 수 있어.
뭐요?
블루스터. 이따 가져가.
와, 진짜.
나중에 저, 저 헬스장 좀 투자 좀 해주세요, 쌤.
뭐래?
길동 우동 그만 먹고.
길동도 그만 먹자. 자, 빨리 좀 풀어보세요.
뭐?
야, 정부야, 빨리 어느 정도 풀었으면 빨리 이 주차 풀어.
풀고 있어.
이 주차. 이 주차 풀어. 똑같은 거 계속 풀면 재미없잖아.
쌤, 안 보여요. 보인다. 어, 다 풀었네요.
자, 빠르게 좀 해볼까요? 자, 앞에 봅시다. 육십칠 번. 육십칠 번에서 그림과 같이 정삼각형 모양의 탁자가 있는데 일부터 육까지 하나씩 적혀있는 여섯 개의 접시를 하나씩 일정한 간격으로 놓는다고 되어 있고, 어, 뭐라고 되어 있어요? 직, 직각삼각형에 놓인 두 개의 접시에 적혀있는 어, 두 수의 합이 모두 같게 되는 경우의 수를 골라주세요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그럼 니네 이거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니네 이거 지금 무슨 개념이 등장한 것 같아요? 사실은 등차 수열의 합 개념이 여기 들어간 겁니다. 이게 뭔 소리예요? 아니, 이렇게 있는데 이웃하는, 이웃하는 얘네들이 합이 얼마가 되게 만들어달래?
문제 조건 잘 보셔야 돼요. 문제 조건.
다 같아요.
자, 빗변을 공유하는 두 직각삼각형에 놓인, 그죠? 수의 합은 어떻게 된다고 돼 있다고요? 같다고 돼 있다고요.
네.
괜찮을까요?
네.
무슨 얘기냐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거 좀 그림 좀 애매하게 그려놨는데, 오! 자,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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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상황인데, 빗변을 공유하고 있는 얘네 두 개의 합이, 그죠? 항상 뭐 할 거라고요?
같아요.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죠? 괜찮을까요? 그러면 얘랑 얘랑 얘의 합이 같으려면 얘는 사실은 이렇게 돌리면 되지 않겠냐?
음.
괜찮아요?
네.
그럼 어떻게 묶으면은 저 세 개의 묶음들이 수가 합이 같, 같겠어요? 등차 수열합이랑 원래 똑같다고 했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쓰시면 이렇게 더한 거랑 이렇게 더한 거랑 이렇게 더한 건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같아요. 그러면 얘랑 묶어주고 얘랑 얘 묶어주고 얘랑 얘 묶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괜찮아요?
네.
그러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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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가지고 여기 원탁 여기 세 개 묶으면 돌리면 된다라는 느낌으로 돌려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삼 팩 나누기 얼마?
순,
삼이 될 텐데, 중요한 건 묶음 안에 뭐가 있으니까?
순서.
순서가 있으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하면 되겠죠.
이,
이 팩, 물론 이 팩이긴 한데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괜찮을까요? 끝이에요.
십육? 이하죠?
자, 괜찮겠습니까?
예.
뭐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 몇 번이야?
칠십일.
칠십일.
칠십일 번. 칠십일 번 했을 때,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정사각형 모양이 이렇게 있고요. 그죠? 어, 흰면이 보이는 종이가 오직 한 개만 나타나는 경우의 수 이렇게 돼 있는데요. 뭐라고 돼 있어요? 문제 보시면. 어, 한 변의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모양의 색종이가 네 개가 있는데, 한 면은 모두 흰색이고 다른 면은 각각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이다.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괜찮을까요? 요거 이해되겠습니까?
네.
그럼 얘는 케이스를 분리하면 되겠죠? 케이스를 어떻게 분리하면 될 것 같아요?
흰면이 보이는
흰면이, 흰면이 보이는 것이, 흰면이 보이는 것이
위치?
한 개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그죠? 위치 말하는 거 맞아요?
아,
괜찮아요? 그러면 케이스는 몇, 가, 몇 가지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하나?
두 개예요. 어떻게 두 개예요? 센터에 오는 경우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센터, 센터.
셋? 아, 아, 네.
또, 또, 또 센터라고 했더니 또 이상한 센터 하지 마시고요. 뭐 주민센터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죽일 거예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뭐냐 그 표정.
예.
자, 괜찮을까요?
예.
그러면 거기 나와 있는 것 중에서 보세요. 어, 네 개의 색이 있는 건가요?
네.
그죠? 네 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그죠? 하나를 뒤집읍시다. 엔터. 여기 케이스 일. 이게 하얀색으로 칠게요.
네.
그럼 나머지 색깔 뭐 하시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 색이요?
음. 돌리면 되죠.
아, 네. 선택. 안녕히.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케이스 이인데, 자, 경우의 수는 하얀색을 여기에 놓는 경우만 보면 돼요. 그죠? 왜요? 하얀색이 여기 있고 나머지 돌리는 거랑, 하얀색이 여기 있고 나머지 돌리는 거랑, 하얀색이 여기 있고 나머지 돌리는 거는 어차피 경우의 수가 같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이거 한 군데만 보면 됩니다.
같아요.
괜찮을까요?
네.
동일하게 뭐 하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 하면 되겠죠?
네.
여기 네 개 중에 하나 선택해서 여기다 올렸어요. 근데 얘는 지금 원순열인가요? 원순열인가요? 원순열이에요?
음.
네.
여기에 흰색 놓고 돌렸어. 여, 여기다 색깔을 칠할 거야.
아,
원순열인가요?
아니,
원순열이?
아니에요?
아니죠. 그죠? 맞아요? 아이씨.
어지 아니에요.
원순열이 아니에요?
네.
확실해요?
맞는 것 같아요.
네.
아니죠. 아니, 원순열 아니잖아. 여기 가운데를 놓고 이렇게 균형되게 돌아가는 게 아니고 여기 흰색을 칠했다니까.
아,
그럼 여기, 여기 흰색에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 여기도 곱하기 뭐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맞아.
예?
곱하기 뭐 하시면 되겠어?
몇 개였지? 세 개, 세 개, 선택이.
어? 삼 빼기겠죠. 그죠? 너무 빠른가? 이거 이상하다. 우리 영서 괜찮아요? 아저씨 괜찮아요? 뭐야 저 똥 씹은 표정은? 어우, 토할 것 같아. 자, 아무튼 그래요. 그 다음에 칠십사 번 갑니다. 칠십사 번 문제 보세요. 뭐 한다고 돼 있어요? 학생 A를 포함한 네 명의, 네 명의 일 학년생과 학생 B를 포함한 네, 뭐야? 네 명이야? 네 명의, 네 명, 네 명이야?
네 명, 네 명.
이 학년생이 있대요. 일 학년생끼리는 이웃하지 않을 건데 A, B는 이웃할, 이웃할 거래요. 이게 뭔 소리예요?
아니 그니까 이거잖아. A랑 B는 이웃할 거라고 돼 있으니까 묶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음.
그죠?
예.
그럼 얘는 케이스가 몇 개일 것 같아요? A, B가 이렇게 놓였습니다. 이렇게 여기 가운데 센터에 놨어요. 그런데 일 학년끼리는 이웃한다, 이웃하지 않는다?
이건 안 한다.
이웃하지 않는다.
이웃 안 한다. 근데 A는 일 학년이잖아.
예.
괜찮아요? 여기에 A, B를 이렇게 딱 놓는 순간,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아요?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 무조건 몇 학년이 와야 돼요?
음,
일 학,
거기 일 학년끼리는 이웃하지 않는다고 써있잖아.
이 학년.
이 학년.
이 학년이 올 수밖에 없죠. 괜찮아요? 그럼 얘는 이렇게 이렇게 이 학년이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괜찮아요? 그럼 몇 팩?
삼.
삼 회.
원순열인가요?
에이비 먼저 놓은 거예요, 지금.
에이비 먼저 놨죠?
그럼 아니죠.
아니죠. 괜찮아요? 먼저 얘네들을 놨으니까 더 이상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그럼 이제 뭐 하시는 거예요? 얘네들 놓으면 되는 거죠. 왜냐면 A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 옆에는 그 뭐야 일 학년이 올 수가 없거든요. 괜찮아요? 그럼 이게 케이스 원이고요. 그럼 케이스 투는 뭐겠냐? 케이스 투는
왼쪽.
뭐죠? 어우씨, 이렇게 오는 경우겠죠?
네.
괜찮아요? 근데 얘는, 얘는 얘랑 다른 건 맞잖아요. 괜찮아요? 그럼 여기는 누가 와야 돼요? 여긴 일 학년이 와야 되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이렇게 놓고 삼 팩 돌리고 그 다음에 삼 팩 돌리면 되는 거니까 뭐예요?
예.
삼 팩 곱하기 삼 팩 이렇게 되는 건가요? 괜찮을까요? 그럼 이거 몇 개?
예.
삼십육?
삼십육.
얘도 뭐겠어요? 삼십육이니까 칠십이가 되겠죠? 끝.
예.
괜찮을까요?
예.
이해되겠습니까?
예. 예.
그 다음 갑시다. 그 다음 몇 번이에요?
칠십오 번.
칠십오 번은 그냥 하시고요.
칠십오.
칠십육 번으로 합시다. 칠십육 번이 좀 재밌겠네요. 자, 칠십육 번 빨리 하고 우리 지금 중복순열까지는 하고 끝내야 돼서 할게요.
넷.
거기서 이게 재밌는 이유는 뭘까요? 거기서 제일 그 키워드를 찾아보세요. 키워드. 문제를 풀기 위한 키워드.
되지 않도록.
되지 않도록. 또 키워드 다른 거.
단.
단, 또.
일정한 간격.
자, 일정한 간격. 이게 무슨 그지 같은 소리일까요? 뭐, 또 약간 돼지 잡는 소리가 들렸어요. 자, 그러면 지금 답은 나오긴 했는데 여기서 키워드는
되지 않도록.
되지 않도록이죠. 왜요? 뭐뭐하지 않다.
예.
같지가 않다, 뭐 적어도, 반드시 이런 단어가 나오시면 거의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여섯 건을 쓰는 경우가 많다고 했습니다.
네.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체 경우의 수에서 뭘 빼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곱이 십이가 되는 거예요.
그죠? 이웃한 두 의자에 적혀있는 수의 곱이 십이, 십이가 되도록 하는 걸 빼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괜찮을까요?
네.
그럼 얘는 전체 경우의 수는 몇 팩이에요? 육 팩 나누기 얼마?
육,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빼줘야 될 건, 아니 이웃한 두 수의 곱이 지금 십이가 되는 건 뭐랑 뭐밖에 없어요?
이, 육.
이, 육이랑 삼, 사밖에 없어요.
사, 삼,
그죠? 괜찮을까요? 그럼 얘는 케이스가 케이스 일, 이, 육이 뭐 하는 경우?
네.
이웃하는 경우. 그죠? 그럼 얘는 뭐야? 나머지 몇 개를? 자, 여기 보시면 이 묶음이잖아. 나머지 숫자 몇 개 남았어?
네 개.
네 개 남았죠? 그럼 몇 개의 묶음을?
다섯 개.
다섯 개의 묶음을 순서 있게 돌리면 되는 거고, 곱하기 묶음 안에 뭐가 있으니까? 순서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순서. 네.
그런데 케이스 투는 뭐겠냐? 삼, 사가 묶음인 경우. 괜찮을까요? 그러면 얘랑 똑같겠다잉. 그죠? 얘랑 똑같잖아.
네.
곱하기 뭐 해주면 되나요?
이.
이 해주면 되는 건데, 중요한 건 여기서 뭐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다?
겹치,
겹치는 게 있지. 어떻게 겹치는 거?
둘,
이, 육이 이웃하고 삼, 사가 이웃하는 것을 여기서도 한번 셌는데 여기서도 한번 셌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빼기 뭘 해줘야 돼? 이, 육, 삼, 사가 같이 이웃하는 경우. 그럼 얘는 덩어리 몇 개? 하나, 둘, 그리고 나머지 숫자 두 개. 그죠? 그러면 네 개의 묶음을 순서 있게 돌리면 되는 거고, 그죠? 원탁이네. 괜찮겠습니까? 그리고 각각의 묶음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순서.
순서가 있기 때문에 곱하기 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괜찮아요? 근데 이걸 뭐 해줘야 돼요? 전체에서?
유지야.
빼야 돼.
빼주면 되는 거겠지. 이거 얼마 나와요?
사, 사,
하, 얼마냐? 이십사? 얼마? 이십사 곱하기 삼이니까 칠십이인가요? 이렇게 되나요?
예.
그럼 백이십에 칠십이 뺐으니까 얼마예요? 어, 사십, 사십팔? 괜찮아요? 응은 반말이고, 씨.
음.
괜찮겠어요? 저 미친 새끼 저거 진짜 막 나가네?
아니, 아니요, 아니요.
진짜.
대답을 한 게 아니고.
괜찮아요 했는데 응 했으면 대답한 거 아니야?
아니, 음이에요, 음.
아, 그 응이었어? 나 응으로 들었는데. 자, 그 다음 갑니다.
아이고야.
자, 이제 중복순열과 중복조합에 대한 이야기로 가야 되는데요. 중복순열로 먼저 갑시다. 중복순열. 중복순열은 뭐 별다른 게 있어요, 없어요? 별다른 게 없고, 중복순열은 이거만 기억하면 되는 거죠? 해보세요.
너 지우개 어디 갔니? 자, 중복 순열에서 기억하셔야 될 건 딱 이겁니다. 자, 엔피알이냐, 알피, 아니, 아니, 엔피, 엔피알이 아니야. 엔파이 엔이냐? 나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엔파이 알이냐?
말을 하세요.
알파이 엔이냐? 이게 중요한 거죠.
네.
괜찮을까요?
네.
다시 한번.
예.
아, 여기서 싸우면 이게 중요한 건데, 자, 이때 중요한 건 중복 순열에 대한 키워드 잡아봅시다. 서로 다른 n개 중에 중복을 허락해서 알개를 뽑는, 뽑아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우리는 엔파이 알이라고 씁니다. 그죠? 괜찮을까요?
네.
근데, 근데 이렇게만 기억하면, 이렇게만 이게 중복 순열의 정의다라고 기억하면 문제를 풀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문제를 풀기가 어렵다. 그럼 기억하셔야 될 건 뭐였어요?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알개의 구슬을, 그죠? 서로 다른 n개의 상자에 뭘 허용해서?
빈상자.
빈 상자를 허용해서 분배하는 경우의 수. 이걸 우린 뭐라고 부른다?
음.
중복 순열이라고 부른다. 기호로 뭐라고 쓴다? 엔파이 알이라고 쓴다. 근데 이때 제일 중요한 거, 빈 상자라는 것은 뭐다? 빈 상자라는 것은 다른 말로 중복, 그죠?
물.
몰빵을 가능하게 한다. 즉 뭐? 즉 뭐? 즉 뭐?
증거?
아, 저 미친 씨.
친구?
지금 저 새끼 저 저기 나올 줄 알았어. 야, 찡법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이 새끼야. 여보세요? 즉 뭐? 중복. 아니, 빈 상자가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것은 뭘 의미한다? 중복이 가능한 걸 의미한다. 쟤는 왜 수업을 안 듣고 이상한 것만 듣고 웃고 앉아 있는 거야? 너 뭔 소리인지 알아? 곱하지 마. 자, 해볼게요. 그럼 우리, 우리가 하셔야 될 건 이런 거죠. 아, 기명투표 기억나죠? 기명투표.
네.
기명투표를 할 거예요. 이때 유권자가 열 명이에요. 후보자는 세 명입니다. 그죠?
네.
투표 경우수 뽑을 거예요.
투표할 줄 알죠? 뭔 소리인지 알죠?
네.
자, 삼 파이 십이에요? 십 파이 삼이에요? 자, 너부터.
십 파이 삼.
저 새끼 발음이 별로 안 좋은데? 십 파이 삼이래요. 그죠?
십 파이 삼.
그죠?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너 이제 맞아? 너 알아? 너 뭐 알아? 십 파이 삼이야, 삼 파이 십이야?
삼 파이 십이요.
삼 파이 십?
삼 파이 십이요.
왜 저래?
안 낚입니다.
어?
날 믿어.
몰라요.
아니, 몰라요 할 거면 학원을 뭐하러 다니는 거야, 이씨.
정승제의 힘.
삼파이십.
정승제의 힘? 와, 너 진짜 정승제.
승재 형 뒤지게 패야겠네.
야, 정승제 이쪽에서 잘라야 되냐 그러면? 정승제의 힘이 어마무시하네요. 그죠? 정승제 조만간 잘릴 건가 봐요. 그래서 삼 파이 십이에요? 십 파이 삼이에요?
삼파이십.
어?
삼파이십.
자, 갑니다. 이걸 잘 모르겠으면 제가 뭐라고 썼냐? A, B, C라는 후보가 있고요. 일 번 유권자, 이 번 유권자 기명을 해야 되니까 십 번 유권자가 있습니다. 그럼 이럴 때 삼 파이 십인지 십 파이 삼인지가 졸라 헷갈린단 말이야. 그럴 때 제가 뭐 해보라고 했냐면 이렇게 중간 정도에 있는 거 아무거나 선택을 해서 몰빵을 쳐보라고요. 몰빵. 그죠? 괜찮겠어요? 그럼 여기다가 이, 이, 이 이렇게 넣어볼게요. 이게 뭔 개소리예요? 중복 투표예요. 이 번 유권자가 A도 뽑고 B도 뽑고 C도 뽑고 뭐예요, 뭐 사회 대통합이에요? 그죠? A, B, C를 다 찍을 수는 없어요.
네.
그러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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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돼요, 안 돼요? 이거야말로 뭐예요? 빈 상자가 존재하겠죠?
네.
이해돼요? 그럼 이 친구는 뭐예요? 아, 여기 올 수 있는 선택지가 몇 개? 세 개, 세 개, 세 개가 있기 때문에 그죠? 삼 파이 십이 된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제 정승제는 잘렸어요. 괜찮을까요? 이해되겠습니까? 어떤 분 때문에 정승제가 잘렸는데 저 친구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해야 될까요?
미안하다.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괜찮을까요?
네.
이해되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것이 이제 나중에 뭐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함수의 개수와 관련된 얘기로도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중복, 중복순열 관련된 함수의 개수는 뭐였죠? 그냥 함수의 개수였죠.
예.
이렇게 x가 이렇게 있고요. y, y가 이렇게 있을 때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 이렇게 있고 와이 원, 와이 투, 와이엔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x에서 y로 가는 함수의 개수는 뭐가 된다? n파이 m이 되는 거예요. 왜요? 얘가 가져갈 수 있는 원소의 개수가 몇 개인데? n개인데 얘가 가져갈 수 있는 원소의 개수도 몇 개? n개인 거니까 얘가 의미하는 건 n개가 몇 번 나온다?
M, n번 나오게 되는 거니까 n의 m제곱이 될 거라서, 그죠? n파이 m으로 쓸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친구는 당연히 어떻게? 여기 있는 원소의 개수에서 여기 있는 원소의 개수로 오는 거고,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후보자들은 화살표를 받아야 되는 거니까, 그죠? 선택 유권자들한테 선택지를 받아야 되는 거니까 후보 일, 후보 이, 후보 삼 이런 식으로 느낌으로 가져가시면 함수하고 같이 생각하셔야지 훨씬 더 쉽게 경우의 수를 적용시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우리가 가볍게 문제를 풀어볼 텐데, 어, 기호를 쓰는 거에 집착하지, 집착해라, 집착하지 말아라. 기호에 쓰는 거에 집착하시면 안 돼요. 절대. 경우의 수를 확실하게 이해하시려면 기호보다는 날것의 것, 곱법칙과 합법칙을 적절하게 이용하는 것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왜냐면 이게 그 중복순열이라고 이름 붙여가지고 뭔가를 구하는 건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그죠? 이거 n파이 r이야 라고 딱 해서 말할 수 있는 문제들이 되게 손에 뽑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굳이 그걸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그냥 경우의 수를 구하는 형태로 생각해서 어? 똑같은 경우의 수가 열 번 곱해지네? 어, 그럼 오케이 오케이. 중복순열이구나. 이렇게 오히려 거꾸로 생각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중복순열이라는 것은 기호에 너무 집착해가지고 언제 파이를 써야 됩니까? 요딴 거에 집착하시면 안 돼요. 그럼 이제, 이제 점수가 안, 들, 안드로메다로 가는 거예요. 알겠죠? 오케이? 기호에 집착하지 말고 키워드에 집착해서 키워드에 따라서 따라오는 그 경우의 수를 구하는 방식이 무엇이냐, 이거를 정확하게 구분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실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필요한데 시간이 좀 없네. 지금 뭐 가볍게밖에 설명을 못 해가지고 어 이십사 번까지 풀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앞에, 앞에 일 주차까지 다 끝내고, 그죠?
눈치가 네, 알겠습니다. 네.
유시야 다 끝내고
일 주차 다 끝내고. 근데 몇 문제 안 남았어요. 삼십 문제밖에 안 남았었거든요. 그래서 한 오십 문제밖에 안 될 텐데, 어, 이거 한번 풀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같이 그 얘기해봅시다. 알겠죠? 더 시간이 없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요거 끝낼, 끝낼 거니까 이 주차 꼭 가져오세요. 알겠죠? 그리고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은 자기가 중복조합 지금 내용 다 알고 있다, 안 까먹었다 하신 분들은 중복조합까지 풀어오세요. 제발. 그래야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쌤 육십사 번이요.
예? 예. 그 학원 방학이 있어가지고 우리 이 주 후에 만나요.
아, 언제예요?
예? 다음 주에요?
예.
어, 네.
진짜요?
그래서 아마 영상을 제가 올릴 수도 있어요.
몇, 몇 시, 아, 몇 시간다, 몇, 며칠 날이에요?
며칠이에요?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다음 주 수요일.
음.